그래서 카린이 부잣집 아들이긴 한데 못됐지는 않아요. 쟤네 부모님도 다 좋은 분들이고요. 라고 말했더니 마이가 그럼 제가 크면 못됐게 될 거예요. 부잣집 아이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줌마예요. 여러 해 전에 카린에게 있었던 일이에요. 카린 남편의 친구가 생일에 카린의 가족을 초대했어요. 정원에서 파티를 할 건데 음식을 넉넉히 준비할 테니까 친구를 더 데리고 와도 된다고 했어요. 카린은 그 말을 듣고 생각난 사람이 있어서 물어봤더니 같이 가겠다고 해서 그 사람도 같이 생일 파티에 갔어요. 그 사람은 동남아시아에서 독일로 유학을 왔다가 독일 남자와 결혼해서 독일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였어요. 그 사람의 이름을 마이라고 할게요. 카린과 마이는 같은 동네에 살고 있어서 알게 되었어요. 마이가 카린을 집으로 초대해서 가보니까 깔끔하고 요리도 잘했어요. 마이가 부지런하고 독일어도 아주 잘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서 카린은 마이를 좋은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가까이 하게 되었고요. 카린 남편 친구의 생일 파티는 정원 파티 서비스를 불러서 음식도 푸짐하고 음악도 있고 말 그대로 파티하는 분위기였어요. 카린과 마이는 식사를 마친 후 뒷정원의 벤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어요. 마이가 카린에게 이 집 부부는 엄청 부자인가 봐요? 라고 물었어요. 카린이 네, 엄청 부자예요. 아저씨가 부모한테 받은 유산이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부자인 고모가 돌아가시면서 고모의 재산도 다 물려받았어요. 재산이 계속 쌓이고 있어요. 요즘 그 상속 받은 거 처리하느라고 좀 바쁜가 보더라고요. 그러자 마이가 음, 성격은 어때요? 라고 물어서 카린이 아저씨야 인간적으로 너무 좋지요. 유산 받은 것이 있어도 자기 일은 변함없이 계속해요. 사실 직장 다니면서 돈을 벌어야 할 상황은 전혀 아니지만 직장에 다녀요. 매일 출근하는 건 아니고 무슨 프로젝트가 있을 때만 하는 일이긴 하지만요. 재산 자랑을 하거나 과시하기 위해 뭔가를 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늘 털털하고 사람도 조건 없이 마음만 맞으면 같이 잘 어울려요. 이 집 사람들 다 좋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때 아이들 몇 명이 뒷정원에서 축구를 하며 놀기 시작했어요. 카린이 한 아이를 가리키면서 마이에게 쟤가 이 집 아들이에요. 귀엽죠? 라고 말했어요. 마이는 그래요? 쟤는 못됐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카린이 놀라서 왜요? 라고 물었더니 마이가 부잣집 아이니까 못됐겠죠? 라는 거예요. 그래서 카린이 부잣집 아들이긴 한데 못됐지는 않아요. 쟤네 부모님도 다 좋은 분들이고요. 라고 말했더니 마이가 그럼 제가 크면 못됐게 될 거예요. 부잣집 아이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카린은 마이가 하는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마이의 생활이 그다지 넉넉하지 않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건가 생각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카린의 집에 마이가 왔어요. 카린의 집 거실에 들어와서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더니 마이는 와, 집 엄청 크다. 집이 너무 커요. 몇 명 살지도 않는데 집이 너무 크다. 어, 왜 이렇게 큰 거야? 라고 말했어요. 카린은 농담이려니 하고 넘어갔어요.
마이는 본국에서 학교에 다닐 때 프랑스어를 배운 적이 있어요. 그래서 프랑스에 가보고 싶어 했어요. 마이 남편의 수입이 그만그만 하기도 하지만 여행을 좋아하지 않아서 퇴근 후 늘 집에 있었어요. 그래서 마이는 독일에서 십 년 넘게 살고 있지만 프랑스에 가본 적이 없어요. 카리네는 매년 여름에 오 일간 캠핑을 프랑스에서 해요. 프랑스에 있는 그 캠핑장에서는 갖고 간 텐트를 칠 수도 있고 방갈로를 빌릴 수도 있어요. 캠핑장 주변 도시에서 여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 캠핑장에서 텐트 하나를 치고 두 명이 사용하면 일 박 이 일에 만 삼천 원 정도 요금이에요. 그리고 카린에게 여분의 텐트도 하나 있었어요. 마이가 캠핑을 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숙박을 할 수도 있고 프랑스에서 여행을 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카린이 마이에게 동행하겠냐고 물어봤어요. 카린이 캠핑장과 주변 도시에 대해 설명도 하고 사진도 보여주었더니 마이는 너무 좋아하며 딸아이와 함께 가겠다고 했어요. 여행을 같이 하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캠핑 이후 카린은 그 말의 뜻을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일곱 개 좌석이 있는 차로 모두 한 번에 이동을 하니까 함께 얘기도 하고 휴게소도 들리고 좋았어요. 프랑스에 있는 그 캠핑장에는 수영장이 있는데 캠핑장 바로 옆에 시에서 관리하는 저수지도 있어요. 캠핑장 수영장은 복장 규정도 있고 개장 시간이 있지만 저수지에서는 이십사 시간 맘대로 놀 수 있어요. 첫날 저수지에 놀러 갔는데 마이의 딸이 물에 들어가려고 하자 마이가 물에서 냄새가 난다며 발도 들이지 못하게 했어요. 저수지에서 현지 애들과 캠핑장에서 놀러온 애들이 배도 타고 다이빙도 하고 수영도 하며 노는데 마이의 딸은 들어가지 못하니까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모녀가 물가에서 실갱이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수영장에 갔는데 마이의 딸은 물에 들어가서 놀았지만 마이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물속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그리고 캠핑장 주변 동네에 산책을 하러 갔는데 찻길이 아니라 나무와 풀이 있는 산책로로 갔어요. 산책로 우측과 개인 집들 사이에 도랑이 있고 도랑 주변으로 산딸기가 아주 많았어요. 좌측은 습지라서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으니까 야생화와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었어요. 걸으면서 물소리와 새소리만 들리는 게 환상적이었어요. 하지만 마이는 불평을 했어요. 도랑에서 냄새가 난다며 빨리 걸어서 그곳을 떠나려 했어요. 경치에 대해 아무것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식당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메뉴를 고르고 주문을 하려는데 마이가 주문을 받으러 온 직원에게 어떻게 요리하는지 꼬치꼬치 물었어요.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가지 메뉴를 무엇이 들어가고 얼마나 익히는지 물었어요. 카린이랑 카린 남편은 그런 마이를 보면서 지쳐갔어요. 하루는 근처에 있는 성에 갔어요. 성에 가려면 평지에서 좀 걸어 올라가야 하는데 비탈진 길을 십오 분 정도 걸어서 좀 힘들어지니까 마이가 카린의 남편 흉을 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힘들게 다니게 하면 아내가 싫어하지 라는 거예요. 어머나, 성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미리 알고 왔으면서 게다가 카린은 싫다고 말한 적도 없고, 음, 암튼 성 구경도 하고 성에서 아랫동네 전경도 보고 기마 공연도 보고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성 정원에 있는 카페에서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고 해서 엄마들이 각자의 아이들에게 사주었어요. 카린의 막내가 아이스크림을 반만 먹고 나머지는 카린에게 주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마이가 카린에게 말했어요. 얘가 아이스크림 하나를 다 먹지 않는데 왜 사줘요? 그래서 카린이 얘랑 나랑 아이스크림을 먹긴 하지만 많이 먹지 않아서 하나만 사서 반반씩 먹는 거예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마이가 부자니까 아이스크림을 하나 다 안 먹어도 아이에게 사주네? 어, 우린 하나 다 먹지 않으면 사주지 않는데 돈이 있으니까 다르다 라는 거예요. 캠핑 시즌이 시작하자마자 캠핑을 온 것이라서 캠핑장에 사람이 아주 적었어요. 매일 거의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도 마이는 화장실에서 볼 일이 있을 때마다 화장지로 변기를 닦는데 어떻게 하는지 이틀 만에 갖고 온 휴지 두루마리 큰 거 두 개를 다 썼어요. 그래서 카린네 것을 쓰기 시작했어요. 캠핑장에선 늘어지고 자유로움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마이는 딸아이가 조금이라도 지저분해지면 짜증을 내고 옷을 갈아입혔어요. 마이는 사 박 오 일 입을 아이의 옷을 준비해왔지만 마지막 날엔 아이의 옷이 부족했어요. 캠핑장에선 애들이 좀 지저분해져도 그날 하루는 그냥 두는데 마이는 매번 씻기고 갈아입혔어요. 아이에게 짜증을 내면서요. 마이는 딸에게 늘 독일어로 말을 하는데 야단칠 때는 매번 모국어로 했어요. 캠핑장에서 한참 떨어진 큰 저수지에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드문드문 있었어요. 저수지 주변에 나무들이 많고 피크닉 테이블도 있었어요. 집으로 가기 전에 여기서 좋은 공기 많이 쐬자고 카린이 말하니까 마이는 여기도 공기는 뭐 거기서 거기에요 라고 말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카페에 가서 주문을 하는데 독일에는 있고 프랑스에는 없는 음료를 마이가 주문하려고 했어요. 직원이 그 음료를 모르니까 마이는 그 음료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다른 걸 주문했지만요. 마지막 휴식 장소에서 카린네 막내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카린은 막내가 일찍 일어나서 피곤한 데다가 차를 타서 상태가 나빠진 거라고 말했어요. 마이는 피곤한 거 아니고 감기라고 말했어요. 카린은 막내의 이런 상태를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엄마로서 판단한 건데 마이는 자기가 옳다고 따지고 우겼어요. 카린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차에서 짐을 내리는데 마이가 카린에게 늘 여행하는 가족이니까 캠핑에서 돌아오자마자 바로 다음 여행 계획 짜겠네요? 어디로 갈 거예요? 라고 빈정대는 말투로 물었어요. 카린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사 박 오 일간 캠핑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카린은 에너지를 얻은 것이 아니라 소실된 느낌이었어요. 마이의 남편이 새로운 직장을 구해서 이사를 할 예정인 것은 알고 있었는데 캠핑을 다녀오고 이 주 정도 뒤에 멀리 이사를 갔어요. 카린은 마이가 멀리 이사가게 된 것이 좋았어요. 부잣집이면 나쁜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한국에도 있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팔십 년대까지도 진담으로 혹은 농담으로 아, 저놈 저거 저 부르주아 아니랄까봐, 아니면 넌 부르주아라서 역시 다르구나 라고 말을 했었어요. 요즘은 경제력이 좋으면 인플루언서가 되는 다른 세상이 되었죠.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부르주아에 대해 알아봤어요. 프랑스에서 나온 말이고 원래는 성벽 안에 사는 사람이란 뜻이래요. 중세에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을 가리키던 말이었고 근대 이후 자본가 계급을 가리키는 말이 된 거예요. 십구 세기 사상가 카를 마르크스가 주장한 마르크스주의 철학에서 많은 자본을 가진 유산 계급 부자들을 개념화하고자 이 단어를 차용했고, 부르주아는 자본주의 경제체제 하에서 자신들이 가진 자본의 힘으로 토지와 노동력 등 생산 수단을 소유해서 부귀를 누리는 지배적 유산 계급으로 그 의미가 바뀌었어요. 마르크스 철학으로 인해 탄생한 공산주의에서는 무산 계급인 프롤레타리아를 착취하는 악독한 존재로서 자본가 계층을 표현했고요. 마이의 본국 상황을 생각해보면 마이의 사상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그 나라 사람들 모두가 마이 같지는 않겠죠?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